로션 하나로 끝나는 스킨케어의 마법. 남자를 위한 단 하나의 로션 맨라이크 옴므 올데이 퍼펙트 올인원 로션입니다. 식물성 콜라겐이 풍부한 유기농 입증받은 제품으로 국내산 골드 히비스커스를 락토스쿠코스 유성분으로 한 번 더 발효 추출했어요. 성분의 효능과 콜라겐 함량을 높인 제품입니다. 정제수는 뺐고 자연 연구 개발한 발효 추출물을 칠십팔 퍼센트 이상 함유했습니다. 전 성분이 EWG 그린 등급의 안전한 성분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허브 추출물과 자연 성분의 최적의 배합을 이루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부드러운 텍스처 보이시나요? 정말 촉촉하면서도 끈적임 없이 싹 하고 스며들어요. 인공향료를 넣지 않고 허브 오일로만 만들어냈기 때문에 묵직하면서도 편안한 자연 우드향이 나서 더욱 좋았고요. 세련된 도시 남자들의 현명한 데일리 스킨케어. 이제 맨라이크 옴므 올데이 퍼펙트 올인원 로션으로 관리해보세요.